이번 영상은 우리나라 독립투사들이 옥살이를 했던 역사적인 장소 서대문 형무소와 대한민국의 건립과 민주공화정의 시작을 보여주는 국립대한민국 임시정부 기념관입니다. 지금 보이는 곳은 서대문 독립공원인데요. 이곳에 서대문 형무소가 있습니다. 해설사님이 나눠준 송수신기를 착용하고 서대문 형무소로 이동했습니다. 서대문 형무소는 1908년 일제에 의해 경성감옥으로 개소되었는데요. 1945년 해방까지 항일 독립운동가들이 투옥되었던 감옥입니다. 그 이후 1987년까지 구치소로 이용되다가 1998년 서대문 형무소 역사관으로 개관했습니다. 서대문 형무소의 보안과 청사 건물 뒤쪽에 경사로가 있어서 휠체어가 오를 수 있었습니다. 독립투사들의 옥중 생활을 상상해보니 그 상황의 두려움이 가장 먼저 다가왔고 저런 시련을 어떻게 견뎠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상상만 해도 끔찍하네요. 서대문 형무소는 경사로 시설이 잘 되어 있어서 관람의 불편함은 없었습니다. 마음이 무거워지는 서대문 형무소를 뒤로하고 인근에 있는 국립대한민국 임시정부 기념관으로 향했습니다. 국립대한민국 임시정부 기념관은 2022년 3월 1일에 개관했습니다. 1층은 특별 전시실이 있으며 외부에는 역사의 파도라는 작품이 있습니다. 2층은 1관에 들어서면 가장 먼저 200여 개의 쇠구슬로 이루어진 kinetic art 조형물이 눈길을 끕니다.
And I knew it would get ya, and that we would be the ones left behind.
움직이는 예술답게 시시각각 태극 모양도 그렸다가 왕, 민 글자로 변하는 모습이 신기했습니다.
Stories have been told, they never seem to leave my mind.
여기에 조명까지 더해지니 한참을 넋을 잃고 바라볼 정도로 환상적이었습니다.
And this road that I am on, I gotta stay here for some time.
일관의 주 내용은 왕이 아닌 국민이 나라의 주인이 되는 내용을 담고 있는데요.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수립하고 광복까지 27년간 임시정부로서 활동한 과정을 볼 수 있습니다.
3층에 위치한 상설전시 2관은 대한민국의 임시정부와 사람들을 주제로 1919년 4월 11일 제정된 대한민국 임시헌장부터 대한민국 국회의 시초인 임시의정원의 의회활동과 임시정부를 도운 사람들의 이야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보이드 영상 돌아오기 위해 떠난 4,000km는 높은 천장에 거울까지 추가되어 커다란 공간이 마치 하나의 공간인 것처럼 보여져서 그 웅장함은 정말 대단했습니다. 4층은 대한민국이 임시정부로부터 헌법과 민주공화국이라는 제도와 국호, 연호, 국가의 상징과 기념일 등을 이어받은 과정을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옥상으로 올라갔는데요. 서대문 형무소를 내려다볼 수 있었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